자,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우리가 2번을 풀어볼 건데, 일단 2번은 별표를 치고 시작을 해보자. 자, 분수 420분의 A와 600분의 B를 우리가 소수로 나타내면 각각 소수점 뭐라고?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된대. 자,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순환마디가 시작한대. 순환마디가. 어쨌든 그러면 우리가 순환마디가 시작하는 게 둘째 점 자리야. 일단 우리가 이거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우리가 소수로 생각했을 때 소수점 자리를 우리가 결정짓는 게 뭐랑 뭐야? 그렇지, 2하고 5지. 왜냐하면 2 곱하기 5는 10이니까 우리가 10이 한 개만 있다. 뭐 10분의 뭐 A야. 그럼 우리가 0.A로 표현을 하고, 100분의 A가 된다면 얘는 얼마지? 0.0A고. 즉 소수점 자릿수를 결정하는 게 2와 5라고. 이것은 순환소수도 변함이 없다. 유한소수와 동일하게. 자, 그럼 봐봐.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된다는 말은 일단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 그렇지. 순환소수가 일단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얘를 분수로 표현을 했다고 쳐볼게. 자, 분수로 표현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분모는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분모는 9가 계속돼야 되지. 그러다가 1의 자리 숫자만 뭐가 돼야 돼? 숫자만 바로 0이어야 될 거 아니야. 분모는 9가 계속되다가 1의 자리 숫자만 0이 되어야 하므로 우리가 기약분수로 표현을 했을 때 분모에 따라서 분모의 소인수가 2하고 5가 몇 개씩 있어야 돼? 그렇지. 한 개씩만 있어야 된다고. 이해되나? 그럼 당연히 우리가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된다고 하면 우리가 분모의 소인수가 2하고 5가 한 개씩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따라와. 그럼 예를 들어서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된다면 2가 두 개 또는 5가 두 개 있어야 된다고. 이해되나? 넷째 자리부터 시작되면 2 또는 5가 몇 개야? 그렇지. 세 개 동안, 세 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지? 자, 따라서 우리가 얘를 어떻게 풀어볼 수 있는데, 1번 420분의 A부터 봐보자고. 420분의 A를 우리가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되는데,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의 분의 A가 되겠네. 됐나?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그렇지. 2나 5가 한 개씩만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뭐야? 2가 한 개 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5가 한 개 있을 때, 세 번째는 바로 2하고 5가 각각 한 개씩 있을 때겠지. 2가 한 개가 있으려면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뭔데? 그렇지. 2하고 5가 있어야 되니까 2 곱하기 5가 되겠다. 따라오나? 2 곱하기 5니까 이때 A는 뭐야?
그렇지, 10이 되겠죠. 5가 한 개 있으려면 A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만데? 그렇지, 2의 제곱이겠지. 따라서 A는 4. 2나 5가 하나씩 있으려면 A가 될 수 있는 값은 뭐야? 바로? 그냥 바로지, 얘는. A가 2겠다. 됐지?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야? 600분의 B지. 600분의 B이기 때문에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분의 B가 될 거고요. 됐어? 얘도 동일하게 2가 한 개 있을 때랑 두 번째로는 5가 한 개 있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2하고 5, 미안하다. 2하고 5가 한 개씩 있을 때가 가능하겠다. 됐나? 2가 한 개 있을 때는 B가 될 수 있는 게 뭐겠어? 그렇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가능할 거니까요. 이때 B는 100이 될 거고, 이때 5가 한 개씩 있으려면 뭔데? B의 값은 2의 세제곱 곱하기 5니까 B가 즉 40. 이때 3번일 때는 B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얼마야? 2의 제곱 곱하기 5겠다. 따라서 B는 얼마인데? 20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A 곱하기 B의 값 중 두 번째로 작은 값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두 번째로 작은 값은 뭐겠는데? 두 번째로 작은 값은 뭘까요? A, B의 값 중. 당연히 얘하고 얘가 곱해진 거겠죠. 따라서 답은 80이겠다. 알겠지? 자, 요것만 기억하면 된다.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가 한 개씩 있으면 얘가 어떻게 된다고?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되는 거고, 셋째 자리부터 시작된다면 2가 2개 혹은 5가 2개 혹은 2, 5 2개 이런 식으로, 넷째 자리부터는 3개씩, 다섯째 자리는 4개씩. 요것만 기억하면 된다. 알겠지? 자, 고생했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자.